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하여 서울특별시 장애인체육회와
장애인 생활체육 지도자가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준비한 실내운동 프로그램을 따라하시면서
오늘 하루도 화이팅하세요!
폼롤러를 활용한 전신 운동입니다. 폼롤러 운동은 모두 한 세트당 20회에서 30회를 반복하며 최대 3세트까지 반복합니다. 무리하게 힘을 주어 할 시 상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가볍게 몸을 푼다는 느낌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견디기 힘든 통증 발생 시에는 멈춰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흉추 마사지 및 근막이완 운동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등 아래에 폼롤러를 놓은 후 다리 힘을 이용하여 위아래로 굴리는 것을 반복합니다. 광배근 마사지 및 근막이완 운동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한쪽씩 실시하며 겨드랑이 사이에 폼롤러를 끼워 옆으로 누운 상태로 굴리는 것을 반복합니다. 경추 마사지 및 근막이완 운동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목 아래에 폼롤러를 위치시킨 후 좌우로 목을 돌려주는 것을 반복합니다. 대퇴사두근 마사지 및 근막이완 운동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두 팔을 구부린 상태로 바닥에 두고 엎드립니다. 그 상태에서 허벅지 앞부분을 폼롤러에 위치시킨 후 위아래로 굴리는 것을 반복합니다. 대퇴이두근 마사지 및 근막이완 운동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양손을 뒤로 향한 후 바닥에 대줍니다. 폼롤러는 허벅지 아랫부분에 위치시킵니다. 그 상태로 앞뒤 굴리는 것을 반복합니다. 가자미근 및 비복근 마사지 및 근막이완 운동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 양손을 뒤로 향한 후 바닥에 대줍니다. 폼롤러는 종아리 아랫부분에 위치시킵니다. 그 상태로 앞뒤 및 좌우로 굴리는 것을 반복합니다. 상체 동적 스트레칭입니다. 하나, 둘. 편안히 앉은 자세에서 폼롤러 양끝을 잡은 후 팔은 가슴 앞쪽으로 뻗어줍니다. 양쪽으로 10회에서 20회 움직이며 회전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등 정적 스트레칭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10초까지 해줍니다. 폼롤러를 너무 가깝지 않게 일자로 세워놓습니다. 허리는 숙이며 시선은 아래로 향합니다. 지금까지 폼롤러를 활용한 전신운동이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